오억? 그 정도 푼돈 때문에 기죽을 필요 없다. 대신 너는 이제 내 집안의 품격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해.
이게 내 향기다. 앞으로 네 몸에선 이 냄새만 나야 한다.
와, 역시 우리 엄마 최고다. 서아야, 우린 그냥 엄마가 차려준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면 되는 거야.
택시 타고 왔어? 내가 낯선 남자 차 타지 말랐지. 이 머리카락에 묻은 냄새 좀 봐라. 딴 놈 차 얻어 타고 온 거 아니겠지? 잡았다. 감히 내 아들을 두고 딴 놈이랑 놀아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네가 알면 위험해져. 이건 우리 집안의 어둠 진실이야.
문야, 문 열란마. 숨 못 찾을 줄 알고.
집착의 덫, 황금의 초대와 첫 번째 규칙. 강남의 스카이라인이 내려다 보이는 호텔 브이아이피룸. 숨막히는 정적 속에 찻잔 놓는 소리만 날카롭게 울렸다. 오억이라는 빚 앞에 고개를 숙인 친정엄마의 떨리는 어깨를 보며 나는 죄인이 된 기분이었다. 침묵을 깬 건 시어머니 혜정의 여유로운 목소리였다.
사돈, 고개 드세요. 오억이라고 하셨나요? 아, 그 정도 푼돈 때문에 우리 서아 기죽일 필요 없습니다. 제가 다 정리해뒀으니까요.
네. 어머님 그 큰 돈을 벌써...
순간 귀를 의심했다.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든 나를 향해 혜정은 구원자처럼 혹은 포식자처럼 손을 내밀었다.
내 며느리가 될 아이인데 빚쟁이들한테 시달리게 둘 순 없잖니. 돈 걱정은 이제 끝났다. 대신 서아 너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마른 침이 넘어갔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녀가 내게 요구할 대가가 무엇일지 본능적인 두려움이 엄습했다.
이제부터 너는 빚쟁이 딸이 아니라 이 김 회장의 완벽한 딸로 다시 태어나는 거다. 과거의 너는 잊어라. 알겠지? 내 집안의 품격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해.
와, 역시 우리 엄마 최고다. 들었지, 서아야? 엄마가 다 해결해 주신대. 너 진짜 복 받았다, 응?
지훈의 철없는 환호 뒤로 나는 직감했다. 방금 나는 오억이라는 돈에 내 영혼을 저당 잡혔다는 것을. 새 보금자리, 황금빛 덫. 혜정이 마련해준 신혼집은 눈이 부실 정도로 화려했다. 하지만 그곳엔 나의 취향이라곤 먼지 한 톨만큼도 없었다. 모든 것이 시어머니 혜정의 완벽한 작품이었다.
캬, 죽인다. 서혜야, 이 소파 봐봐. 엄마 안목 진짜 대단하지 않냐? 커튼 색깔까지 완벽해. 엄마가 우리 생각해서 최고급으로만 골라주셨어.
그러게, 정말 좋네. 근데 지훈 씨 침대 위치 말이야. 창가 쪽이 너무 밝아서 안쪽으로 조금만 옮기면 안 될까? 내가 잠귀가 밝았어.
어? 안 돼, 안 돼. 침대 위치 엄마가 풍수지리 다 보시고 딱 그 자리에 놓으라고 하신 거야. 거기가 복 들어오는 자리래. 엄마가 정해준 건 건드리면 안 돼. 엄마 실망하셔.
말문이 막혔다. 내가 잘 곳조차 내가 정할 수 없었다. 씁쓸해하는 나를 보며 지훈은 아무렇지 않게 내 어깨를 감쌌다.
그럼 우리 엄마 말 들어서 손해볼 거 하나 없어. 우린 그냥 엄마가 차려준 밥상에 숟가락만 얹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야. 얼마나 편해?
행복? 지훈의 해맑은 말에 등골이 서늘해졌다. 이 집은 신혼집이 아니라 혜정이 각본을 쓰고 소품을 배치한 거대한 세트장 같았다. 핸드크림과 통제의 선언. 며칠 뒤 아침 출근 준비를 하던 내 파우더룸 문이 예고도 없이 벌컥 열렸다. 시어머니였다. 그녀는 들어오자마자 미간을 찌푸리며 코앞에서 손을 휘저었다.
아우, 이게 무슨 냄새니? 서아, 너 싸구려 향수 뿌렸니? 우리 집안 여자들은 그런 천박한 향 안 쓴다. 버려라. 격 떨어지게.
그녀는 내가 아껴 쓰던 향수를 가차없이 쓰레기통에 던져버렸다. 혜정은 상자에서 고급 핸드크림을 꺼내 내 손등에 직접 짜주었다. 거부할 수 없는 강압적인 손길이었다.
이게 내 향기다. 은은하고 고급스럽지? 앞으로 내 몸에선 이 냄새만 나야 한다. 밖에서 딴 냄새 묻혀오지 마라. 알겠니?
네, 향이 참 좋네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리고 준비를 다 마쳐 갈 쯤 다시 들어와 내 옷차림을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쯔쯔, 색깔이 너무 요란하잖아. 남들 시선 끌고 싶어서 안달난 여자처럼. 당장 벗어라. 수녀처럼 있는 듯 없는 듯 조신하게 입어. 여자가 너무 드러내면 남편 기가 죽는 법이다. 내 말 명심해. 너는 이제 내 얼굴이다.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낯설었다. 혜정이 입히고 혜정이 바르게 한 혜정의 인형이 서 있을 뿐이었다. 밤길에 예언 보이지 않는 목줄. 야근이 길어진 저녁. 휴대폰 벨소리가 울렸다. 발신자는 어머님. 그 글자를 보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전화를 받자마자 날카로운 고함이 고막을 찔렀다.
아직도 회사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여자가 밖으로 나더니 너 혹시 딴짓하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어머님. 프로젝트 마감이 코앞이라 금방 택시 타고 갈게요.
택시? 안 된다. 밤늦게 험한 세상에 겁도 없이. 택시기사가 널 어떻게 볼 줄 알고. 꼼짝 말고 회사 로비에 있어라. 지훈이 보낼 테니까.
아니요. 지훈 씨도 야근한다고.
잔말 말고 기다려. 내 며느리가 밤늦게 택시 타고 다니는 꼴 못 본다. 남편 차 타고 들어와. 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기다려. 알았어?
뚝. 일방적으로 전화가 끊겼다. 끊긴 전화기를 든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정말 숨 막혀.
창밖은 이미 캄캄했다. 혜정이 정해준 차, 혜정이 정해준 시간, 혜정이 정해준 향기. 그 사소한 규칙들이 보이지 않는 거미줄처럼 내 목을 조여오고 있었다. 나는 몰랐다. 이것은 단순한 시집살이가 아니라 나를 파국으로 몰고 갈 집착의 덫의 서막임을. 투명한 감옥. 결혼 후 몇 주. 혜정의 규칙은 서아의 일상을 촘촘하게 옥죄었다. 지훈이 서아를 데려오지 못한 어느 날 밤, 서아는 홀로 택시를 타고 귀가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서늘한 냉기가 감돌았다. 혜정은 이미 현관 앞에 서서 시계와 서아를 번갈아 노려보고 있었다.
지훈이 야근이라더니 넌 왜 이제 오니? 택시 타고 왔어? 내가 분명히 말했지. 낯선 남자 차 타지 말라고. 이 머리카락에 묻은 매연 냄새 좀 보아라. 아니면 택시기사 냄새니? 혹시 딴 놈 차 얻어 타고 온 거 아니겠지?
어머니, 정말 왜 그러세요? 택시 타고 온 게 죄는 아니잖아요.
거짓말하지 마라. 내 눈은 못 속인다. 당장 들어가서 씻어. 살갗 벗겨질 때까지 박박 씻어라. 더러운 냄새 집안에 풍기지 말고.
욕실로 밀쳐진 서아는 거울을 보며 숨을 골랐다. 혜정의 눈빛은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보는 눈이 아니었다. 그것은 죄수를 감시하는 간수의 눈, 아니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의 눈이었다. 금지된 향. 며칠 뒤 밤 회사 사무실. 서아는 마감을 앞두고 직장 상사 민준과 야근 중이었다. 건조한 사무실 공기에 손등이 갈라질 듯 아파왔다. 습관처럼 혜정이 준 핸드크림을 찾았지만 튜브는 비어 있었다.
서아 씨, 손 많이 터 보이네요. 이거라도 발라요. 향이 좀 진하긴 한데 보습은 좋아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서아는 감사하다는 눈짓을 하고 크림을 손등에 발랐다. 순간 묵직하고 강렬한 머스크 향이 코끝을 찔렀다. 혜정이 그토록 혐오하던 낯선 수컷의 향기였다.
향이 너무 강한데 집에 가기 전엔 냄새 다 빠지겠지. 어머님이 아시면 난리 날 텐데.
서아는 황급히 손을 문질렀지만 낯선 향기는 마치 낙인처럼 그녀의 피부에 깊숙이 스며들고 있었다. 그녀는 몰랐다. 이 사소한 향기가 오늘 밤 그녀의 목을 조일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것임을. 광기 어린 카메라. 같은 시각 회사 주차장 건너편. 혜정은 차 안에서 숨을 죽인 채 망원 렌즈로 건물 입구를 주시하고 있었다. 잠시 후 서아와 민준이 건물을 나서는 모습이 렌즈에 잡혔다. 민준이 서아의 어깨에 묻은 먼지를 털어주자 혜정의 입가에 광기 어린 미소가 번졌다.
잡았다, 요것들 봐라. 어깨를 만져. 아주 찰싹 달라붙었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순진한 척하더니 뒤로는 호박씨를까? 감히 내 아들을 두고 딴 놈이랑 놀아나?
셔터 소리가 어둠 속에서 섬뜩하게 울렸다. 혜정의 눈에는 단순한 직장 동료의 호의가 노골적인 유혹으로, 서아의 미소가 음탕한 신호로 비쳤다.
증거는 잡았고 이제 확인 사살만 남았네. 기다려라. 니년 가면을 내가 아주 갈기갈기 찢어줄 테니까.
혜정은 핸들을 잡았다. 그녀의 목적지는 신혼집이었다. 복수심과 병적인 질투로 번들거리는 그녀의 눈빛은 이미 이성을 잃고 있었다. 신문과 폭발. 다음 날 아침 식사 시간. 식탁 위의 공기는 사형대처럼 무거웠다. 서아가 숟가락을 들려는 순간 혜정이 짐승처럼 달려들어 서아의 손목을 낚아챘다.
이 냄새, 이건 무슨 냄새니? 내가 준 크림 향이 아닌데. 묵직하고 비릿한 게 이건 수컷 냄새야. 너 어젠 누구랑 있었니?
아, 어머님, 이거 회사 과장님이 빌려주신 거예요. 제게 다 떨어져서.
빌려? 웃기지 마라. 크림만 빌렸니? 몸도 빌려줬겠지. 여기 봐라. 둘이 딱 붙어서 희희낙낙거리는 꼴. 내 눈은 못 속인다.
엄마, 이거 언제 찍은 거요? 서아, 너 이 남자랑 뭐야? 어깨는 왜 잡고 있어?
여보, 오해야. 그냥 먼지 털어주신 거야. 당신은 나 믿잖아. 어머님이 미행하셔서 몰래 찍으신 거라고. 이게 정상이 아니잖아.
지훈아, 저년 말 듣지 마라. 네 아버지도 그랬어. 일이라면서 딴 년이랑 놀아났다고. 내가 그때 얼마나 피눈물을 흘렸는데 너까지 당할래?
전현 몸에서 나는 냄새를 맡아봐. 증거가 이렇게 명백한데 감쌀 거야?
혜정의 절규는 지훈의 트라우마를 정통으로 건드렸다. 아버지의 외도로 고통받던 어머니. 지훈은 그 기억 앞에서 무력해졌다. 그는 결국 입을 다물고 고개를 돌려버렸다. 남편의 방관과 고립 그리고 각성. 남편의 침묵. 그것은 서아에게 혜정의 고함보다 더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꽂혔다. 혜정은 승리감에 도취되어 서아를 몰아세웠고 지훈은 도망치듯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거실에 홀로 남겨진 서아는 뼈저린 고립감을 느꼈다.
하, 결국 당신도 똑같구나. 당신은 나를 지켜줄 생각이 없어. 어머니가 무서워서 진실을 외면하는 겁쟁일 뿐이야.
서아의 눈빛이 달라졌다. 억울함의 눈물은 말랐고 그 자리엔 생존을 향한 서늘한 결심이 들어찼다. 이 병적인 집착의 덫에서 빠져나가려면 남편이 아닌 다른 열쇠가 필요했다. 서아는 휴대폰을 꺼내들었다. 연락처 목록에서 단 하나의 이름, 남편의 형이자 이 집안의 어둠을 아는 유일한 사람, 도연을 찾았다. 떨리는 손끝이 통화 버튼을 눌렀다. 이것은 며느리의 반란이 아닌 한 인간의 탈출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의 시작이었다. 마지막 동화줄. 혜정의 폭발적인 신문 이후 집안 공기는 독가스처럼 차갑게 변했다. 서아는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남편 지훈은 어머니의 은혜와 죄책감이라는 덫에 갇혀 침묵을 택했다. 잠든 지훈의 등을 바라보며 서아는 깨달았다. 이 남자는 나를 지켜줄 수 없다.
결국 당신은 끝까지 비겁하구나. 내가 죽어가는데도 엄마 치마폭이 더 중요한 거지? 그래. 기대한 내가 바보였어.
서아의 눈빛에서 미련이 사라졌다. 살아야 했다. 이 병적인 집착의 굴레를 끊으려면 내부 사정을 아는 조력자가 필요했다. 서아는 떨리는 손으로 남편의 형, 집안과 의절하고 사는 아주버님 도연의 연락처를 눌렀다. 그것이 유일한 동아줄이었다. 진실을 향한 발걸음. 오후 한적한 카페. 서아는 도연을 마주했다. 혜정과 닮은 구석이라곤 없는 지치고 냉소적인 눈빛의 남자. 서아는 혜정이 자신에게 행한 향의 감시와 미행에 대해 털어놓았다.
아주버님, 저 좀 살려주세요. 어머님이 제가 외도를 한다고 확신하세요. 낯선 냄새가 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요. 집착이 정상이 아니에요. 제발 왜 이러시는지 이유만이라도 알려주세요.
서아의 호소에도 도연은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올 것이 왔다는 듯 씁쓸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을 뿐이었다. 이 비극은 그에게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었기 때문이다. 거울 속의 비밀, 과거의 폭로. 무거운 침묵 끝에 도연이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법정 기록을 읊는 듯 건조했지만 그 내용은 끔찍했다.
재수 씨, 그건 오해가 아니라 병입니다. 어머니는 평생 아버지의 마음을 뺏길까봐 망상 속에 사셨으니까요. 사실 지금 어머니 아버지의 두 번째 부인이십니다.
서아의 눈이 커졌다. 우아한 혜정에 가면 뒤에 숨겨진 출생의 비밀. 도연은 멈추지 않고 잔혹한 과거를 쏟아냈다.
그분이 제 친어머니를 어떻게 죽음으로 몰고 갔는지 아십니까? 매일 의심하고 미행하고 지금 재수 씨한테 하는 짓을 똑같이 했습니다. 결국 제 친어머니는 그 숨막히는 질투를 견디다 못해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서아는 입을 틀어막았다. 단순한 시집살이가 아니었다. 이것은 살인의 역사였다.
지금 어머니 눈에 재수 씨는 며느리가 아닙니다. 과거 아버지를 홀렸다고 믿는 제 친어머니의 망령이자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경쟁자일 뿐입니다. 그 집에서 당장 나오세요. 안 그러면 재수 씨도 제 어머니처럼 됩니다.
생존을 위한 도주. 도연과 헤어진 후 거리로 나온 서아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도시의 소음이 들리지 않았다. 혜정의 광기는 며느리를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쟁자를 제거하려는 살이었다.
죽을 수도 있어. 그 여자는 진짜야. 지훈 씨한테 말해봤자 소용없어. 그 사람도 방관자일 뿐이야.
서아는 멈춰서서 휴대폰을 꺼냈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었다. 지훈을 설득할 시간조차 사치였다. 혜정의 그림자가 닿지 않는 곳으로 도망쳐야 했다. 서아의 손가락이 부동산 앱을 눌렀다. 이것은 이혼을 위한 별거가 아니라 살기 위한 긴급 탈출이었다. 그녀의 결단이 파국을 향해 가는 길임을 모르고 있었다. 공포의 도어락. 도연에게 시어머니의 살인적인 과거를 전해 들은 후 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짐을 쌌다. 지훈에게 별거라는 통보만 남긴 채 도망치듯 임시 거처로 숨어들었다. 하지만 나의 도피는 혜정의 망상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다. 며칠 뒤 낮, 낯선 원룸의 현관문이 부서질 듯 울렸다.
서아, 너 안에 있는 거 다 안다. 문 열어. 네가 감히 내 눈을 피해서 도망을 쳐? 문 안 열어? 당장 나오란 말이야.
지훈에게도 알리지 않은 주소였다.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혜정은 귀신처럼 문 앞에 서 있었다. 나는 입을 틀어막고 뒷걸음질 쳤지만 도어락이 금방이라도 부서질 듯 덜컹거렸다.
숨으면 모를 줄 알았니? 내 아들을 홀려서 뺏어가 놓고 혼자 잘 살 줄 알았어? 나와, 나와서 내 앞에 무릎 꿇고 빌어. 안 나오면 이 문짝을 부숴서라도 들어갈 테니까.
마지막 타격과 함께 도어락이 파열음을 내며 떨어져 나갔다. 그것은 내 안전장치가 산산조각 나는 소리였다. 살의의 표출. 문이 열리고 혜정이 난입했다. 그녀의 손에는 거실 탁자에 있던 무거운 도자기 장식품이 들려 있었다. 그녀의 눈은 이미 이성이 마비된 상태였다. 그녀에게 나는 며느리가 아니라 과거 자신을 배신했던 망상 속의 적이었다.
이 오마간 년, 감히 날 배신해? 내 아들을 두고 딴 마음을 품어? 너 같은 건 없어져야 해! 죽어! 죽어버려!
살이었다. 혜정은 망설임 없이 내 머리를 향해 도자기를 내리꽂았다. 비명을 지를 틈도 없었다. 죽음이 코앞에 닥친 순간 열려있던 현관문으로 누군가 거칠게 뛰어들었다.
엄마, 안 돼! 멈춰!
형 도연의 연락을 받고 달려온 지훈이었다. 그는 온몸을 던져나와 혜정 사이를 가로막았다. 하지만 혜정은 아들 앞에서도 멈추지 않았다.
비켜. 지훈아, 비키란 말이야. 저년이 널 망치고 있어. 저년이 내 아버지를 홀린 그년이라고. 내가 오늘 끝장을 내야 해.
남편의 각성과 최후의 선언. 지훈은 어머니의 팔을 억세게 꺾어 도자기를 뺏어냈다. 날카로운 파열음과 함께 도자기가 산산조각 났다. 그 소리에 지훈의 눈빛이 흔들렸다. 눈앞에서 사랑하는 어머니가 아내를 죽이려 했다는 현실. 그것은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닌 명백한 살인 미수였다.
봤지? 이게 당신이 말한 사랑이야? 이게 은혜야? 당신 어머니 때문에 나까지 죽을 순 없어. 난 살아야겠어.
서아의 말은 지훈에게 최후의 일격이었다. 어머니가 과거 첫 번째 부인에게 저질렀던 비극이 지금 내 아내에게 되풀이되고 있었다. 지훈은 바닥에 주저앉아 발악하는 어머니를 꽉 붙들었다.
그만하세요. 제발 좀 그만하세요. 서아는 아버지를 홀린 여자가 아니에요. 엄마 며느리라고요. 엄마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요? 살인을 할 뻔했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넌 몰라. 내가 널 어떻게 지켰는데.
서아야, 나가. 당장 나가. 엄마는 내가 데리고 나갈게. 다시는, 다시는 너한테 못 오게 할게. 약속해.
지훈의 길고 길었던 방관이 끝났다. 나는 찢어진 옷자락을 감싸쥐고 그 지옥 같은 방을 빠져나왔다. 등 뒤에서 혜정의 짐승 같은 울음소리가 들려왔지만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우리의 처절한 재활이 시작되는 신호탄이었다. 진단과 결심. 서아는 작은 소리에도 소스라치게 놀라며 침대에 웅크려 지냈다. 문 밖에서 지훈이 아무리 불러도 문은 열리지 않았다. 그 침묵 속에서 지훈은 뼈저리게 깨달았다. 자신의 방관이 아내를 죽어가게 만들었다는 것을. 지훈은 형 도연에게 연락해 어머니의 증상을 알렸고 전문가의 소견을 받아들었다.
네, 선생님. 망상장애가 확실하다는 말씀이죠? 사랑이나 집착 수준이 아니라 치료가 필요한 병이라는 거 이제 인정하겠습니다. 더 이상 엄마를 저대로 둘 순 없어요. 오늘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지훈은 전화를 끊고 주먹을 꽉 쥐었다. 어머니의 행동을 은혜로 포장하며 도망쳤던 비겁한 아들은 이제 없었다. 그는 어머니를 그리고 아내를 살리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단죄와 구원. 지훈은 굳은 얼굴로 혜정의 집을 찾았다. 집안은 난장판이었고 혜정은 여전히 서아에 대한 망상에 사로잡혀 있었다. 지훈을 보자마자 그녀는 불안한 눈빛으로 아들의 팔을 붙잡았다.
지훈아, 너 왔구나. 그년한테 다시 간 거 아니지? 절대 안 된다. 엄마가 널 지켜줄게. 그년이 나를 모함하는 거야. 내 아들을 뺏어가려고 수작 부리는 거라고. 내 말 믿지?
엄마, 제발 그만해. 서는 아무 짓도 안 했어. 엄마를 망가뜨린 건 서가 아니라 엄마 마음속에 있는 병이야. 나를 위해서라도 치료 받으세요. 이게 엄마를 살리는 유일한 길이야.
지훈의 신호에 대기하고 있던 의료진들이 들어왔다. 혜정은 기겁하며 뒷걸음질 쳤다.
이게 무슨 짓이야? 놔, 이거 놓으란 말이야. 지훈아, 네가 감히 어미를 정신병동에 가둬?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저리 가! 오지 마!
처절한 비명이 울려 퍼졌지만 지훈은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구급차 문이 닫히는 순간 지훈은 어머니에 대한 죄책감 대신 가장으로서의 무거운 책임을 짊어졌다. 그것은 잔인하지만 필요한 아들의 마지막 효도였다. 참회. 저녁 서아의 임시거처. 지훈은 마침내 문을 열고 서아 앞에 섰다. 수척해진 서아는 여전히 경계심 가득한 눈으로 지훈을 바라보았다. 지훈은 망설임 없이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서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어머니의 병을 외면했어. 당신이 죽음의 문턱까지 간 건 어머니 때문이 아니라 내 우유부단함 때문이었어. 내가 당신을 사주로 내몰았어.
용서해 달란 말 안 할게. 제발 내가 죗값 치르게만 해줘.
지훈의 눈물은 연기가 아니었다. 뼈를 깎는 후회와 처절한 반성이 담겨 있었다. 서아는 지훈의 떨리는 어깨를 보며 마음속에 얼어붙어 있던 증오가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다.
당신 정말 다 끝내고 온 거야? 나 이제 믿어도 돼? 당신이 달라졌다는 거 정말 믿고 싶어.
응, 다 끝났어. 다시는 당신 혼자 두지 않아. 내 목숨 걸고 약속할게.
서아는 지훈의 손을 잡았다. 이제 두 사람은 단순한 부부가 아니었다. 끔찍한 트라우마라는 전장을 함께 건너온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야 할 전우였다. 완전한 해방. 몇 달 후, 혜정의 그림자가 닿지 않는 도시 외곽. 화려하진 않지만 서아의 취향이 담긴 따뜻한 새 집에서 두 사람은 아침을 맞이했다. 창가로 쏟아지는 햇살이 평온했다.
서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머니 병원에서 연락 왔는데 상태 많이 호전되셨대. 그래도 당분간 면회는 안 갈 거야. 우리가 더 단단해질 때까지.
그래, 천천히 하자. 이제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 이 집은 진짜 우리 집 같아.
서아의 얼굴에 예전의 맑은 미소가 돌아왔다. 지훈은 이제 방관자가 아닌 서아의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 곁을 지키고 있었다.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다시 기회 줘서.
나도 고마워. 지켜줘서.
집착의 덫은 완전히 부서졌다. 두 사람은 비로소 누구의 아들, 누구의 며느리가 아닌 온전한 우리가 되어 자유와 행복을 향해 첫 발을 내디뎠다.